자, 2.3 땡에다가 a를 곱했더니 자연수의 제곱이 된대요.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럼 일단 요걸 분수로 바꿔보면, 바꿔봐야겠죠. 이거는 소수로 아무것도 알 수 없으니까 2.3 땡이면 10배 해주면 23.3 땡이 되죠. 빼주면 21. 분의 21, 3으로 3분의 7이 됩니다. 그럼 3분의 7에 a를 곱했더니 자연수의 제곱이 되죠. 그럼 일단 a에는 3이 들어있어야 돼요. 그쵸? 그럼 3 약분될 거고 7이 하나 있으니까 7도 하나 있어야겠죠. 그래야지 제곱이 될 테니까. 그 다음 어떤 수의 제곱이 이렇게 들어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생기면 약분해서 7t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연수는 7t가 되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3분의 7 곱하기 a가 3 곱하기 7 곱하기 t제곱이라고 했으니 7제곱 곱하기 t제곱이 되니까 요거는 7 곱하기 t의 제곱이 됩니다. 7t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자연수는 7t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a는 21이죠. T가 1일 때 가장 작으니까 세 번째 작은 그러면 3이 들어가면 됩니다.